교과서로 다시 시작하는 영어. Lesson two. Think safe. Act safe. 예, 안녕하세요. 레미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교과서 다시 시작하는 영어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줄여서 얘기할까? 그래서 그냥 교과서 영어? 예, 이렇게 부르기로 했습니다. Lesson 원 잘 들어보셨나요? Lesson 원에서 가장 중요했던 게 바로 do fam! 네, 맞습니다. 예, do, does, did. 일반 동사의 의문문과 부정문을 만들 때 사용하는 이 친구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비동사였습니다. 그리고 그 연장선상에서 제가 비동사의 어원에 대해서도 아주 짤막하게 올렸습니다. 그 영상도 꼭 봐주세요. 예, 그러면 오늘 이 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부터 살펴볼게요. Think safe, act safe. 예, 여기서는 우리가 약간 그 시적 허용이라 그래야 되나? 예, think 뒤에는 분명히 of가 오고 그 다음에 명사가 와야 하고요. act 뒤에는 예, 바로 부사가 와야 하는데 지금 safe라는 말은 딱 봐도 형용사죠. 그래서 이걸 좀 바꿔보면 think of safety. 잠깐 바꿔볼게요. Act safely. 예, 요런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전을 생각하고 안전하게 행동하세요. 예, 이런 글이고요. 예, 주인공은 Safety Sam, 샘 아저씨라고 부를까요? 예, Safety Sam이라는 분입니다. 예, 그리고 오늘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배워야 할 것, 학습 목표 항상 봐야죠. 예, 첫 번째는요. 예, present continuous, present progressive 뭐 상관없습니다. 현재 진행형에 대해서 봐야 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명령문에 대해서 볼 겁니다. 네, 이 현재 진행형에서 볼 때, 자, 현재 진행형과 현재형, 현재 진행형과 과거형, 현재 진행형과 현재 완료형, 예, 그리고 현재완료 진행형, 이것들이 도대체 어떻게 다른가? 강조점이 무엇인가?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는데 이 시제 문제는요, 강조점, 따라 달라집니다. 같은 점인데 얘기하는 게 달라요. 그래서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캐치할 수 있습니까? 그걸 보고서 시제 문제를 풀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명령문인데요. 예, 명령문은 왜? 라는 부분에서 제가 분명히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항상 you should가 오늘 오타가 진짜 많죠? 예, 제가 지금 이걸 너무 멀리 잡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You should가 생략되어 있다. 그래서 항상 동사 원형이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부정명령문, 긍정명령문만이 아니라 부정명령문에 대해서도 오늘 설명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예, 그럼 문법 첫 번째, 현재진행형. 그렇죠. 두 번째, 명령문. 이 두 가지를 확실하게 배우는 예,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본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본문. Hello, Safety Sam. 예, Safety Sam 이분입니다. Hi, friends. I'm Safety Sam. It's Saturday. On weekends, students are doing fun things. But do they follow the safety rules? Let's go around and check. 예, 여기까지만 들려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미리 파란색 그리고 빨간색으로 준비를 해뒀죠. Hi friends. 안녕 친구들. I'm Safety Sam. 난 쌤 아저씨야. It's Saturday. 자, 오늘은 토요일이야. It's Saturday today. 에서 today가 생략된 것 같은 느낌이죠? 자, it은 여기서 예, 비인칭 주어 it입니다. 시간이라던가 다른 물리적 값을 얘기할 때 그 it 해석하지 않는다. 알고 계시죠? On weekends. 자, on에다가 s를 붙였습니다. 그쵸? 그래서 우리 on 나오면 뭐 생각한다? 시간 나올 때 하루. 그렇죠? 예, 근데 여기선 on weekends it를 묶었습니다. 근데 뒤에 s가 붙었어요. 라는 건 반복이라는 얘기죠. 그쵸? 그래서 주말마다 every weekend 이런 뜻입니다. 주말마다. Students are doing fun things. 학생들은 재미있는 일을 하고 있죠. 자, 여기서 오늘 우리가 첫 번째 봐야 할 문법, 현재 진행형이 등장을 했습니다. 자, 그림판 나와라! 예, 그림판 나왔습니다. 제가 뭘 그리려고 하는 걸까요? 한번 보죠. 예, 여러분들의 눈 건강을 위해서 항상 녹색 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선을 그었어요. 그쵸? 그러면 doing fun things는 어떻게 이 선에 나타낼 수 있을까요? 이렇게 점 찍을까요? 점, 점, 이렇게. 자, 이게 우리가 얘기하는 현재 진행형의 전부일까요? 무슨 얘기하려고 그러는지 막 그런 표정일 것 같은데 안 보이지만, 예, 저는 현재 진행형을 이렇게 그립니다. 네, 어떤 느낌인지 오셨나요? 즉, 점이 몇 개가 생겼어요, 지금? 하나, 여기 있고요. 셋. 자, 그래서 현재 진행형을 우리가 어떻게 정의를 할까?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현재 진행형이란 과거 어느 시점에 이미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예, 현재 진행형이 무엇인가 라고 누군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한다면 어떻게 대답하시면 된다고요? 이미 시작했으나 아직 끝나지 않은, 않은 그 시간 동안의 어떤 한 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이미 시작했죠, 그쵸? 이 부분에서 이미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끝나는 점을 우리가 이렇게 미리 정해놓고 보면 이쪽 입장에서는, 입장에서는 아직 끝나지 않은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미 시작했지만 아직 끝나지 않은 걸 뭐라고 얘기한다? 현재 진행형이라고 얘기합니다. 오케이. 자, 여기까지는 이해가 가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럼 역시 대조를 이용해서 설명해 드리는 게 가장 쉽겠죠. 그래서 그 대조의 방법 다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현재형은 여러분 어떻게 그림을 그려보시겠습니까? 아주 매끈한 선이 나왔어요. 예, 뿌듯해하고 있습니다. 현재형은 어떻게 그림을 그릴 수 있을까요? 점을 하나 찍을까요? 끝인가요? 그럼 현재 진행형하고의 느낌이, 그쵸? 오지를 않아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렇죠. 역시 여러분들 똑똑하세요. 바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그림과 두 번째 그림의 차이 아시겠습니까? 항상 일어나는 어떤 점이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게 끝도 없어요. 양 끝을 제가 그리지 않았습니다. 원래 이렇게 수직선으로 <laughs> 그려야 되는 거잖아. 그죠? 갑자기 선분이 됐어요. 얘 뭐니? 잠깐만요.
그래, 좀 예뻐졌다. 나의 그림 실력도 좀 늘기를 바라면서 바로 이 선에서의 한 점이라는 건 뭘 얘기하고 있습니까? 대답이 나올 것 같은데 영속성, 그렇죠. 예, 제가 원했던 그 답은 영속성입니다. 예? 네, 영속성. 제가 현재형에서 갖고 싶은 건 영속성, 계속 지속되는 성질이라는 겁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그쵸? 현재에도 그렇고, 미래에도 그래요. 쭉 이어지는. 그걸 뭐가 갖고 있다? 현재형. 그래서 그림을 어떻게 그린다? 두 번째 그림처럼 그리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형에 뭐가 꼭 들어갑니까? 우리 그거 한번 살펴봐야겠다. 그쵸? 예, 그렇죠. Everyday, always, all the time. 이것들은 뭐다? 점이 아니라 뭐다? 선이다. 그렇죠. 이것들은 점이 아니라 선입니다. 선의 어떤 한 점일 뿐이에요. 그쵸? 근데 이쪽은 갈게요. 이쪽에서 많이 쓰이는 건 뭡니까? 예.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건 now죠. 점이란 얘기예요. 그런데 점인데 어떻다? 범위가 있는 점이다. 그렇지. 아, 잘했어요. 범위가 있는 그 안에서의 한 점이고 현재형은 선에서의 한 점입니다. 그렇죠. 끝끝내 우리는 이걸 이해를 하고 말았습니다. 멋있어요. 예, 그게 바로 현재형이라는 겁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laughs> 저는 레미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